그냥 아주 초견에 직관적으로 어떤 항목에 마음이 쓰이시는지 하나 결정해 주시겠어요? 그냥 뭐 불편한 것일 수도 있고 혹은 익숙한 것일 수도 있고 그냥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뭐가 됐든 여러분을 잡아당기는 말이 하나 있을 거예요. 하나 정하셨어요? 한번 그 해볼까요? 일 번 고르신 분 있으세요? 이 번은요? 삼 번. 아, 네. 사 번. 네. 오 번. 육 번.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가지고 무슨 뭐 심리평가 같은 거 할 건 아니고요. 음, 이게 어디서 나온 맥락이, 어떤 맥락에서 나온 말들인지를 조금 보시고 여러분이 왜 이 말에 그 당김을 느끼셨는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보죠. 처음에 나왔던 저 말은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여서 함부로 말하기가 어려운데요. 그 울프 포인트라고 하는 게 빈곤 분기점이라고 합니다. 소득과 지출이 영이 되는 순간이죠. 그러니까 사실 굶거나 훔치거나 뭔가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경제학적으로 좀 이렇게 그 사회를 분석하는데 쓰이는 그런 개념이라고 합니다. 저 말에 마음이 움직인 분도 아마 계실 거고요. 두 번째는요. 자, 고르신 분이 없었는데 사실 영어로 쓰여 있기도 하고 명확하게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어서 아마 고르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저 말은 사실 노래 제목입니다. I Bombed Beirut라고 하는 노래 제목인데요. 애니메이션 바시르 알칠이라고 하는 여-, 애니메이션의 주제곡으로 쓰였습니다. 이 만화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민병대가 팔레스타인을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학살한, 그 학살의 기억을 가진 그 중년 남성이 과거의 학살의 기회를 되짚어가면서 아, 만든 그런 애니메이션인데요. 그 무차별적으로 폭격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사람 죽이는 대목도 나오고요. 어, 아주 아픈 역사를 다루고 있는 그런 만화인데요. 사실 이 곡의 원곡은 아래 보이시나요? 원곡의 저, 저건 이제 영화를 위해 바꾼 제목이고요. 원래 노래의 제목은 I Bombed Korea였다고 합니다. 구십일 년에 결성된 미국 락그룹이 구십사 년도에 발표한 곡이거든요. 일종의 반전 노래겠지요.
뭔가 어, 듣고 나면 저 말이 이렇게 마음에 소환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뭔가 그 국제적인 질서, 힘, 패권의 문제, 또 강자의 반성, 뭐 이런 문제들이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넘어가 볼까요? 자, 삼 번 고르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죠? 이건 아마 아시는 분들 좀 있을 건데, 그 허진호 감독이 만든 영화 봄날은 간다에서 주인공이 하는 대사지요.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우리 헤어지자. 그러니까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 의외로 사람을 끌어당겨요. 그죠? 마음을 툭 떨어지게 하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왜 그랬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답을 드릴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자, 네 번째는 혹시 원래 알고 계시던 분들이 있으신가요? 논어에 뭐 사십 부록 뭐 이런 식의 표현이 있다는 건 아마 아실 건데요. 이 문장이 있다는 건 아마 잘 모르십니다. 마흔이 넘어서도 다른 사람에게 미움을 받으면 그것으로 끝이다. 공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해석은 미움을 받는다 이렇게 안 하고 다른 사람에게 악평을 들으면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이제 미움받는다는 걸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마흔되어서까지 누군가한테 문제 일으키고 다른 사람한테 악평 듣고 미움받는다면 그 인생 볼 것 없다. 이 말에 마음이 움직인 분들이 있다면 아마 이 나이에 가까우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넘어가 보죠. 자, 다섯 번째 손 드신 분들 좀 있습니다. 감각이 영혼으로부터 분리되지 않은 그런 조화로운 세계는 어디 있습니까? 굉장히 절규에 찬 그런 말인데요. 제가 이 영화 보다가 맨 마지막 문장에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막 그 자리에서 노트북에 저 받아 적은 말입니다. 청녀라고 하는 그 이만희 감독의 영화 맨 마지막 엔딩에 나오는 대사이고요. 이 영화는 사실 앙드레 지드의 전원교향곡을 각색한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목사님이 그 장님 소녀를 집에 데려와서 그 소녀와 아들과 일종의 삼각관계를 이루는 내용인데요. 종교적인 내용, 또 그 유교과 도덕적 의무 이런 것 사이의 갈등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 감각하고 영혼이 분리되지 않아서 내가 가진 몸과 내가 가진 정신이 그대로 조화로운 그런 세계에 존재할 수 있느냐. 육체적인 욕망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고 영혼이 쫓는 바가 동시에 육체가 쫓는 바일 수 있는 그런 세계에 있을 수 있겠는가. 그런 질문을 저 목사님이 하시는 거죠. 저 말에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혹은 마음이 쓰이셨다면 그것도 아마 아, 개인적인 경험들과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건 뭐냐면요. 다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문장이죠. 나는 내 운명의 주인, 나는 내 영혼의 선장. 이거 어, 우리나라의 그 꽤 많이 알려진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에도 나왔던 대사이기도 하고요. 윌리엄 스탠리라고 하는 영국 시인의 시 인벡투스라는 어, 뭐 정복 불가능 이런 식의 의미겠죠.
어, 이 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 이 저 구절이 유명해진 데는 그 죽은 시인의 사회만이 아니라 다른 사건이 하나 관련되어 있습니다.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천일 년도에 그 오클라호마 연방정부가 그 폭탄 테러를 당합니다. 어, 뭐 테러리스트를, 뭐 특히 이슬람권의 테러리스트를 지목했지만 결과적으로 범인은 걸프전에 참전했던 백인 남성으로 밝혀졌고요. 이 사람이 이렇게 그 연방 정부에 복수를 한 것은 그보다 몇 년 전에 있었던 어떤, 음, 그 종교 공동체와 미 연방 정부 사이의 충돌에 대해 항의하고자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연방 그 군이 들어가서 그 다윗파라고 하는 그 저 종교 공동체가 이제 무기를 갖고 있다는 첩보가 있어서 들어가서 며칠 몇 달 교전하다가 끝내 민간인을 꽤 학살하면서 빠져나온 그런 사건인데, 이제 미국의 현대사에 아주 아픈 그런 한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이 사람은 국가 권력, 연방 권력이 개인에게 어떻게 폭력적으로, 어, 개인의 삶을 어떻게 폭력적으로 바꾸고 또 망가뜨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아마 항의하고 싶었던가 봅니다. 이 사건은 대단히 그 뭐 특히 이 티모시 맥베이라는 사람이 사형까지 당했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문제가 된 말들이거든요. 자, 이 맥락들과 이 원말들 속에서 여러분 복잡한 태도가 막 형성이 되셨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일단 딱 끊고 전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인문 강의를 뭔가 좀 하겠다고 여기 온 건데요. 보통 그러면 저 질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철학이란 무엇인가? 그죠? 뭐 철학사 책이나 철학 관련된 책 보셔도 저 표현이 시작됩니다. 그죠? 여기에 대해서 뭐 아주 진부한 답변들을 해요. 그리스의 뭐 소아시아 지방의 뭐 밀레토스 학파의 뭐 그런 얘기가 막 나옵니다. 탈레스가 물 갖고 얘기를 했고 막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지에 대한 호기심에서 시작했고 뭐 필로가 뜻이 뭐고 소피아가 뜻이 뭐고 이런 얘기들을 막 하지요. 그죠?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얘기를 드리러 온 것은 아닙니다. 그건 철학사를 보시면 되고요. 저는 더 궁극적으로 사실은 저 철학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제가 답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저 정도로 한 번에 딱 이렇게 여러분에게 아, 이건 이거다라고 제시할 수 있는 내공이 저한테 없기도 한데요. 사실은 저 질문이 답하기 어렵거나 혹은 제가 자격이 없어서 저 질문으로 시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저 질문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철학이 도대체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것은요. what을 물어본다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definition을 구한다는 겁니다. 그죠? 정의를 구한다는 건데요.
정의를 하려고 하면 일단 잘라내야 돼요. 말에 가두어야 되고 아주 복잡하고 다양한 특성들을 다 잘라내버리고 이해 가능하고 소통 가능한 그런 단위 안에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잘라내는 거예요. 틀에 넣는 것이고요. 틀에 넣는 것이면서 동시에 왜 그럼 틀에 넣어요? 왜 말 안에 넣습니까? 내가 그것을 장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what을 물어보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정의하고 잘라내서 내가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함이죠. 물론 자기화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말이 이해되지 않아서 막 붕붕 떠다니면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모든 교과서는 우리가 만날 사태들을 잘라진 언어로 바꿔준 것입니다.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그런데 우리 왜 그 책으로 수영 배워도 물에서는 아무 힘이 없듯이 실제로 그렇게 잘라진 언어들이 우리 삶에 들어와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 어렵다는 것을 가끔 느낍니다. 철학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여러분이 철학이라는 말에 당겨서 철학책을 폈는데 대부분 힐시베르거 서양철학사를 추천받아서 펼쳤다가 포기하고 맙니다. 거기 있는 말들이 대단히 건조하고 딱딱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철학을 고른 것, 다시 말하면 강단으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대학에 가서 철학을 전공하고 석박사 과정을 밟고 이렇게 강단에서 실제 연구자를 목표로 철학을 선택하신 게 아니라 일상의 삶 어딘가에서 뭔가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소환당하셔서 철학을 선택하셨다면 뭔가 여러분 삶에 의미가 있는 것, 또 삶에서 내 삶을 해석하는데 뭔가 도움이 되는 것을 사실 찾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존 철학적, 철학사 혹은 철학이 무엇인가라는 질문 항목 밑에 이렇게 나열된 정보들은 여러분에게 그런 것들을 못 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질문으로 철학에 진입하면 계보, 체계, 형식, 개념 이런 것들을 따져가게 돼요. 근데 이것들이 대단히 딱딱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들이 물론 익숙해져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요. 철학사도 공부하셔야 되고 철학의 주요 개념들도 익히셔야 하지만 거기에 허덕이다가 그 딱딱하고 또 남의 말같이 느껴지는 것들의 거리를 자꾸 느끼시다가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저 질문이 출발점을 놓치게 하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내가 어디서부터 출발할지 결정해야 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태도로 들어가야 될지도 결정해야 됩니다. 앞에 제가 드렸던 그 여섯 가지 항목들은 뭔가 태도를 유발시키는 그런 문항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떤 태도를 결정하거나 어디에 출발점을 두고 스타트 포인트를 두고 출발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하기 어렵습니다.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막바로 만들어진 시스템이나 체계 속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기초가 될 만한 책이 뭔가, 혹은 제일 쉽게 가르치는 데가 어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배우면 강단의 연구자는 그렇게 배워야 됩니다. 그렇게 되는 게 맞는데요. 일상에서 철학을 하고 싶은 분이 그렇게 들어가면 사실은 어, 철학은 거의 그 고문서 보관소에 있는 그런 그 낡은 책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고문서 보관소에 가면 책이 이렇게 쌓여 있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뭐 그냥 만지지 못하고 장갑 끼고 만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사진 찍어 가야 됩니다. 내게 안 돼요. 읽을 수도 없고요. 자연사 박물관도 마찬가지예요. 저기에 가면 저는 단층이나 화석을 떠올립니다. 단층이나 화석처럼 툭 잘라내가지고 어느 한 점만 탁 뜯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소비하게 됩니다. 사실 양쪽 다 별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여러분이 철학을 공부하시거나 혹은 철학을 여러분 삶에 이렇게 도입하려고 생각하셨다면 출발점을 정하셔야 되고 그 출발점에 앞서 출발점에 서서 어떤 태도로 내가 들어갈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그 질문을 요청하는 그런 철학 시스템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